쌤이 아. 밥 한 입 먹고. 아이고, 아이고, 손에. 쌤아, 아. 쌤아. 밥 먼저 먹고 콩. 여기다 올려서 다시 해, 쌤아. 어. 같이 먹어, 밥이랑. 아. 밥이랑 같이.
네.
이제 콩이 잘 잡혀?
응.
해봐. 잡아서 입에 넣어야지. 그래야.
오케이.
어, 그렇게 해서 어떻게? 보여줘봐.
오케이.
오. 에이, 떨어졌네.
Yes.
집중을 해, 집중을, 쌤아. 끝까지. 입에 들어가기까지. 알겠어?
Yes.
예시.
응.
성공!